안녕하세요. 저는 위즈덤센터 대표 이은주입니다. 지난번에 공부검사 관련해서 한번 방송을 올려드렸었어요. 그랬더니 또 꽤 많은 분이 봐주시고 해서 조금 더 방송을 만들어 봐야 되겠다 하는 마음으로 오늘 다른 방송을 하나 새로 준비를 했습니다. 지난번 방송 말미에 공부검사 관련해서 한번 공개적으로 이렇게 상담을 듣고 싶으신 분은 사연을 보내주세요 말씀을 드렸더니 로스쿨 공부 준비 중이신 분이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많은 분들이 LSI 공부검사 생각하시면 아, 이게 수험생들, 고등학생이나 중학생 그런 학생들을 위한 검사일 거다 생각을 하시겠지만 그런 학생들 뿐만이 아니고 성인들도 지금 현재 공부를 하고 있는 분이라면 다 해당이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취업 준비하시느라고 시험 공부 준비 중이신 분들, 그리고 이제 공시생이라고 하지요. 여러 가지 공무원 관련 시험 준비하시는 분들, 그리고 이렇게 로스쿨 준비 중이신 분들, 뭐 학교 편입 준비 중이신 분들 다 이 공부 검사를 통해서 LSI 검사를 통해서 자신이 지금 현재 어떤 방식으로 공부하고 있고 또 거기서 어떤 문제가 있는지 다 검진을, 그러니까 점검을 받으실 수 있고 내 문제가 뭔지 진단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제 이렇게 로스쿨 준비 중인데 머리가 나쁜 것 같아요 라는 사연을 보내주신 분에 대해서 이제 이 검사 결과와 사연을 놓고 제가 조금 말씀을 드려볼게요. 근데 어떻게 하면 이렇게 머리가 나쁜 것 같아요 라는 말씀을 하셨을까? 한번 사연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29살이고요. 고등학교 3학년 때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 35명 중 33등을 한 것에 충격을 먹고요. 그리고 사립대학교 못 갈 성적으로 지방 국립대를 갔네요. 공부법은 교과서 씹어먹기, 무조건 달달달 외우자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100으로 외워도 아웃풋이 많아야 70으로 나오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도 방법을 모르니 내내 단순 무식으로 공부한 것 같습니다. 그게 버릇이 되어 무작정 쓰고 외우는 것이 편하고 좋습니다. 로스쿨 준비를 하고 있지만 워낙 똑똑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친구들이 하는 소리는 손으로 안 써 등 제가 접근한 공부법과는 좀 다른 세계였습니다. 결국 제 머리가 나쁜 건가 라는 생각까지 왔습니다. 뭔가 막힌 느낌이 계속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런 사연을 보내주셨어요. 자, 이 사연을 들으시고 어떤 느낌을 받으셨는지 모르겠어요. 이분이 나름 성적이 많이 떨어져 있는 상황에서 정말 마지막에 고3 때 분발을 하셔서 공부를 해서 지방 국립대까지 가신 의지의 한국인이시고, 그리고 그런 의지의 한국인이 했던 공부 방법은 일단 무조건 달달 외워서 그렇게 단순 무식으로 공부를 하셨다. 근데 로스쿨 시험을 준비를 하는데 그거는 그 방법이 안 먹히는 것 같다.
다른 사람들은 너무 똑똑한 것 같은데 나는 그렇게 머리가 좋지가 않은가 보다. 지금 뭔가 막힌 것 같고 어떻게 했으면 좋을지 모르겠다. 이런 말씀을 해주시는 거죠. 근데 그럼 이분이 하신 말씀이 이분의 성격 검사, WPI 검사와 학습 방법 검사죠. LSI 검사하고 기가 막히게 매칭이 돼 있어요. 마치 저 검사 결과를 놓고 누군가가 사연을 지어서 쓴 것 같아요. 근데 검사 결과를 일부러 만들어낼 수는 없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건 아닌 것 같고 그 검사 결과가 저분의 마음을 굉장히 잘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일단 이분이 29살이신데 지금 로스쿨 준비를 하시고 있다는 걸로 봐서는 이제 준비가 조금 늦으시고 다른 뭔가를 하시다 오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고등학교 3학년 때 35명 중에 33등을 한 것에 충격을 먹고 그때부터 갑자기 공부를 하셨다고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우리 반에서 거의 마지막이었구나. 엄청 자존심이 상하신 거예요. 그래서 아, 내가 이렇게 자존심을 상할 수는 없어. 내가 그래도 어느 정도는 공부를 해야지. 이런 마음이셨을 거예요. 그래서 아마 미친 듯이 그 성적을 받기 위해서 공부를 하셔서 그래도 서울에 있는 사립대는 못 갔지만 지방의 국립대는 갔네요. 이 지방 국립대 정도 갔으면 그래도 면피는 했고 어느 정도 그래도 자존심은 지켰다 하는 마음이 저기 공부검사에서 이분이 공부모범생 점수가 제일 높게 나왔어요. 거기에 그대로 그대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공부하는 게 어느 정도 내 자존심과 관련이 있기 때문에 정말로 그렇게 쪽팔릴 수는 없어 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셨다는 거. 그래서 내가 이 정도 공부하는 게 내 자존심이야. 그런 마음으로 공부를 하셨고요. 그리고 씹어먹기 식으로 무조건 달달달달 외웠다. 그거는 뭔가를 더 내가 호기심을 가지고 탐색을 해본다든지 이거는 왜 이렇게 되는 걸까를 알아본다든지 그런 생각 없이 일단은 무조건 외우고 보자 하는 그 마음으로 하셨다는 게 이분이 몰입 공부는 점수가 높지가 않으세요. 그런 걸 보면은 뭔가를 탐색하는 마음으로 공부를 하시지는 않았구나. 그리고 이게 어떤 공부든 상관없이 그냥 남들이 어떻게 하는지 거기에 신경을 더 많이 쓰고 계시는구나 하는 거는 로스쿨 준비는 하고 있지만 워낙 똑똑한 친구들이 많습니다. 남들이 공부하는 거에 관심이 많으세요. 내가 어떤 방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고 어떤 게 나한테 맞고 그거를 알아보고 내 관심과 에너지를 들이시기보다는 남들은 어떻게 공부하고 있지 여기에 더 신경을 많이 쓰고 계시다는 게 이분이 폼 잡는 공부가 상당히 높이 나온 걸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폼 잡는 공부가 저렇게 높이 나오신 분들은 내 자신에 대해서 알아가고 나한테 맞는 것을 찾기보다는 남들은 어떻게 하고 있을까? 내가 남들보다 잘났나 못났나? 그래도 공부를 어느 정도 해야지 내가 남들보다 좀 괜찮은 사람일 텐데, 이런 마음, 자꾸 남하고 나를 비교하는 마음을 갖고 공부를 하고 있다는 게 이제 저 폼 잡는 공부에서 알 수 있거든요. 지금 이제 이분이 성향이 휴머니스트잖아요. 휴머니스트면서 idealist 같이 있으신 성향이시죠.
근데 타인 평가인 셀프나 매뉴얼이 그렇게까지 휴먼이나 ideal하고 일치하지 않으신 상태예요. 그래서 아직은 내가 어떤 생각을 가지고 그것을 어떻게 나눌 것인지에 대한 구체적인 생각이 없으시면서 다른 사람들이 어떤지 거기에 관심을 많이 가지시고 있다는 게 저 높은 관계 성향으로 알 수 있거든요. 그래서 그게 이렇게 WPI profile하고도 관련지어서 연결이 되고 있습니다. 뿐만이 아니고 여기 사연자의 LSI profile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빨간 줄로 되어 있는 게요, 이분의 현실 공부법이고요. 밑에 파란 선으로 되어 있는 게 이분의 이상 공부 방법이에요. 이상 공부 방법은 어떻게 공부를 해야지만 성공할 것이라고, 공부를 해야지만 한다고 생각하는지, 가장 바람직한 공부 방법은 무엇이라고 생각하는지를 체크한 거고요. 빨간 선, 현실 공부 방법은 현재 내가 하고 있는 공부 방법은 무엇인지를 알아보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이상적으로 공부해야 된다고 생각하는 거에서 이제 고시학교 공부가 제일 높이 나왔지만 그와 유사하게 멘붕 공부라는 것이 점수가 꽤 높이 나왔어요. 고시학교 공부를 이상 공부를 하고 있다는 거는 시험이라는 목표에 맞춰서 그 시험을 통과하기 위해서 내가 공부를 하고 있다라는 걸 알려주고 있는데요. 이상적인 방법이 멘붕 방법이 나왔다는 거는 이분이 지금 현재 자기가 어떤 식으로 공부를 해야 되는지, 또 내 삶을 어떻게 통제하면서 공부를 해나가야 되는지에 대해서 완전히 멘붕 상태라는 거죠. 거기에 대한 통제력을 상실하신 상태라는 거를 보여주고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지금 뭔가 막힌 느낌이 계속되는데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말씀이 저기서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떤 사람인지, 나한테 맞는 공부 방법은 무엇일지를 탐색하기보다는 그냥 내가 머리가 나쁜 게 아닐까 라고만 생각을 하시는 거죠. 그래서 그런 안타까운 지금 현재 상태가 이분의 사연에서도 그대로 드러나고 그게 이 검사 결과에서도 그대로 나타나고 있어요. 그래서 무조건 달달 외우자 이렇게 무식하게 그냥 외워서 가셨는데도 아웃풋이 70밖에 나오지 않았다라는 거는 효율적으로 외우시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냥 무조건 외워서 되는 공부가 있고 그렇지 않고 이제 좀 생각을 해가면서 해야 되는 게 있는데, 그리고 나한테 맞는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거기서 참 안타까움이 있네요. 이분이 고3 때 딱 1년 공부하신 거잖아요. 그거는 너무 휴먼한테는 사실 맞는 방법이에요. 휴먼은 긴 시간 동안 공부를 잘 못해요. 그거를 힘들어해요. 하지만 순발력이 있고 추진력이 있기 때문에 단기간에 스퍼트를 내서 정말 단거리 선수가 미친 듯이 빠른 속도로 100m 또는 200m 이렇게 달려가는 것처럼 짧은 시간 안에 몰입을 해서 공부를 하는 방식은 아주 잘할 수 있어요. 그래서 1년 동안 정말 미친 듯이 공부하셔서 성적을 올리셨을 거예요. 그런 놀라운 추진력을 갖고 있거든요. 그건 아주 휴먼에게 맞는 방식으로 잘 하신 거죠. 근데 이분이 지금 현재 저렇게 그 폼 잡는 공부가 많이 높게 나온 것은 정말 자기한테 맞는 어떤 방법을 찾기보다는 쉽고 좋은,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 어떤 편법이 뭐가 있을까, 이런 거에도 마음을 많이 쓰고 계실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어떤 노력을 들인다, 아니면 그거에 대해서 좀 더 탐색을 한다 라는 마음보다는 뭔가 좀 이렇게 딱 하면 딱 나오는 뭐 없어? 이렇게 뭔가 점쟁이가 딱 알려주면 뭐가 딱 되는, 아니면 이 부적을 내가 딱 내 몸에 붙이기만 하면 시험장에 내가 이 부적만 갖고 들어가면 모르는 것도 다 찍을 수 있는 그런 뭐가 없을까? 약간 그런 기대가 있으신 마음인 거예요. 그래서 아마 지금 여기 사연 보내는 것도 그런 마음의 일환이 아니었을까 하는 생각까지도 조금 듭니다. 근데 그렇게 이제 공부를 하려고 하면은 공부가 안 되죠. 특히 이분이 다른 친구들이 하는 얘기가 손으로 쓰는 공부가 아니다, 머리로 해야 되는 공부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내가 머리가 나쁜 건가? 나는 지금까지 손으로 쓰는 것만 해왔는데, 손으로 쓰면서 외우고 그렇게 공부를 했는데, 그런데 왜 이 로스쿨 준비는 그렇게 하면 안 되는 걸까? 그거를 조금 살펴보면은요, 일단 로스쿨 입학 조건, 이게 로스쿨 준비를 해보시고 관심 있는 분들은 거기에 뭐가 필요하고 또 어떤 시험을 보고 그 시험을 어떻게 준비해야 되는지 아시겠지만, 그렇지 않으신 분들은 잘 모르실 것 같아요. 이 로스쿨이란 게 뭐예요? 법률가를 양성하기 위한 법학 전문대학원, 그래서 4년제 대학을 졸업하고 대학원 개념으로 이제 가게 되는 곳이지요. 그럼 로스쿨 졸업하면 무조건 법률 전문가가 되느냐? 아니죠. 이제 그렇게 하고 변호사 시험을 합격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분이 지금 로스쿨을 입학하겠다고 하지만 로스쿨을 입학하는 걸로 끝이 나느냐? 아니에요. 다시 또 변호사 시험도 봐야 돼요. 근데 이분이 저렇게 폼 잡는 공부가 있으시고 한 저런 마음 상태로 보면은 내가 로스쿨만 입학하면 모든 게 다 해결될 것 같은, 그러니까 내가 돈만 벌면 내 인생의 행복이 찾아올 것 같은, 내가 대학만 붙으면 나의 모든 문제가 해결될 것 같은 그런 마음과 똑같이 내가 로스쿨만 가면 내 인생은 이제 핑크빛 주단일 거야, 이런 마음도 있으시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근데 이분처럼 이렇게 ideal과 휴먼이, 그러니까 human ideal이신 분들은 사회생활 잘 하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남다른 추진력과 또 굉장히 진취적인 사고를 하세요. 그래서 남다르게 뭔가를 새로운 걸 해보고 싶고 거기서 내가 굉장히 멋있고 폼 잡고 그러고 싶은데, 지금 현재의 내 모습이 내가 기대하는 만큼의 수준이 되지 않으면 굉장히 스스로를 비루하게 느낄 수 있는 그런 면도 있어요. 그래서 이분이 아마 지금 현재 내가 원하는 모습이 아니기 때문에 이 로스쿨만 붙으면 거기서 뭔가가 내 인생에서 역전이 생기지 않을까 하는 그런 마음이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은 굉장히 간절하고 급한데 그럴수록 더 차분히 앉아서 하나하나 따져가며 하는 공부가 안 되시는 건 아닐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다시 로스쿨 이 시험으로 돌아와서 보면요. 법학 적성 시험, 이제 LEET, LEET라고 부릅니다. LEET 시험을 봐야 되고요.
그리고 4년제 대학 학사학위 학점, GPA가 좋아야 돼요. 그러니까 학점이 4.0 만점에 3.5 정도는 돼야지 되는 걸로 제가 알고 있고요. 그리고 공인 어학성적, 토플, 텝스, 토익 이런 점수가 꽤 높아야 됩니다. 텝스도 300 이상 350 가까이 나와야 되는 걸로 알고 있고, 토익 같은 것도 최소 700이에요. 그리고 좀 좋은 학교들은 뭐 800까지도 요구를 하고, 그리고 토플 같은 것도 200이 넘어야지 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러려면 영어를 꽤 잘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간단간단 그 마지노선만 넘으면 되는 게 아니에요. 그거보다는 조금 더 나와줘야 되는 거고요. 그래서 이분이 하셔야 될 공부가 아마 LEET 준비와 영어 공부가 아닐까. 근데 영어는 또 어느 정도 하고 계신지 잘 모르겠어요. 그러면 LEET 시험은 언어 이해, 추리 논증, 논술 이렇게 되어 있고, 언어 이해는 여러분들이 수능에서 이제 비문학하고 거의 비슷한 성격의 시험이라고 보면 되고요. 추리 논증은 이 사람이 얼마나 추리하고 논증할 수 있는 그런 사고가 되는지를 보는 시험이지요. 그럼 이게 단기간에 학원 다니고 인강 듣고 외우고 한다고 되는 공부일까요? 한 달 또는 두 달 급속으로 이렇게 준비해서 할 수 있는 그런 시험 준비는 아닌 것 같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제를 한번 예시로 가져와 봤어요. 이게 2021년 학년도 LEET 시험, 그러니까 작년 7월에 있었던 LEET 시험 문제 예시를 하나 가져왔는데 저렇게 지문이 길어요. 12세기 초 브루넬레스키가 제안한 선원근법은 서양의 풍경화에 큰 변화를 가져왔다. 이렇게 풍경화 기법을 가지고 이제 문학에서의 어떤 관점이나 이런 것까지 연결을 시키는 그런 내용의 글이에요. 그래서 상당히 어려운 내용의 글인데, 보통 이제 그 인강이나 학원에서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줄 때는 지문을 먼저 읽지 말고 문제를 먼저 읽으세요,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그래서 문제를 읽고 거기에 해당하는 지문에서 찾아가면서 문제를 풀어야지 시간이 절약됩니다 하고 문제 푸는 방법을 알려주거든요. 그거는 정말 문제 푸는 방법일 뿐이에요. 내가 이 내용을 읽고 그 내용에서 각 문단마다 핵심이 무엇인지 스스로 파악을 할 수 없으면 아무리 문제를 읽고 지문을 읽어도 문제를 풀 수는 없어요. 이런 문제를 풀기 위해서는 저 글을 읽고 저 글이 의미하는 바가 뭔지 그거를 스스로 생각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이거는 외운다고 되는 공부가 아니고요. 정말 저 글을 한 줄 한 줄 읽으면서 그 의미가 무엇인지를 생각하는 그런 공부의 시간을 가져야 돼요. 그렇지 않고서는 이 공부를 해나갈 수가 없어요. 근데 이분은 아마 지금 검사 결과나 사연으로 봐서는 이게 답이 뭐지? 답이 뭐지?
이거를 확인하거나 아니면은 문제를 읽고 거기서 답을 찾는 그 훈련을 계속 하신 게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이거는 매번 다른 지문과 문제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자기가 어떤 글이 나와도 거기서 나는 이 내용을 금세 파악할 수 있어. 문제를 읽고 지문으로 돌아가면 얼른 파악이 돼. 그 정도가 되려면은 처음부터 지문을 하나하나 읽으면서 거의 지문이 뜻하는 게 뭔지를 순간순간 파악할 수 있는 그 훈련이 돼 있어야 돼요. 근데 그게 되어 있는지 한번 스스로 생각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이분이 몰입 공부가 상당히 낮게 나왔어요. 여기 검사 결과에 보면 몰입 공부가 낮다는 거는 그런 식으로 공부를 해오시지 않으셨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분이 내가 공부를 해서 이분이 얻고 싶은 거는 나의 자존심과 사람들 앞에서 그래도 나 있어 보이고 싶은 그 마음이시지 내가 스카이를 가고 싶은 마음도 있으신 게 아니고요. 그렇다고 이 공부가 너무 재밌어서 그렇게 하신 것도 아니라서 그렇게 하나하나 알아가는 즐거움을 여기서 좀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 LEET 시험에서 추리 논증, 이거는 조금 글씨가 적고 문제가 하나니까 보도록 할게요. 여기서 견해에 대한 평가로 적절한 것만을 보기에서 있는 대로 고른 것은 인간의 형성에 있어 본성과 문화의 역할은 논쟁의 쟁점이며 다음과 같이 견해가 나뉘고 있다. 견해 A. 인간의 형성을 이해하려면 인간의 본성으로부터 출발해야 한다고 생각해. 집단 간 차이는 엄연히 존재하고 특히 생물학적 특성은 집단 간 차이를 설명하는데 결정적 역할을 하기 때문이야. 또한 많은 연구자들은 개인 간의 지능지수 차이가 유전적 요인에 기인한다는 사실을 입증하고 있어. 이렇게 얘기하는 게 견해 A고요. 견해 B는 인종이나 성별들을 기준으로 나눈 집단들의 지능지수가 거의 차이를 보이지 않는다는 점은 과학계에서 받아들여지는 엄연한 사실이야. 이처럼 인간이라는 종은 매우 동질적이기 때문에 생물학적 기준에 따른 집단 간의 차이를 주장하는 것은 불평등한 사회적 위계를 옹호하려는 잘못된 동기에서 비롯된 것이라 생각해. 사회적 위계가 인간의 가변성을 제한하는 것일 뿐 인간은 문화나 사회 환경에 따라 다르게 형성될 수 있는 존재야 라는 게 견해 B예요. 견해 A에서 주장하는 것은 한마디로 얘기하면 뭘까요? 인간은 나면서부터 개인차가 있고 그게 지능이나 이런 데서 다 나오고 그리고 그거는 유전에 기인하는 거야. 그래서 잘난 사람은 계속 잘난 자식을 낳는 거고 못난 사람은 계속 못난 자식을 낳는 거고 그런 얘기인 거예요. 그죠? 그 다음에 B는 그런 건 없어. 단지 자기가 어떤 문화나 사회 환경 여기에 따라서 다르게 이게 발현될 뿐이지 타고나게 다른 건 없어. 이런 내용이에요. 그럼 이 글을 읽고 그 견해의 각 핵심이 파악이 돼야 되는 게 이런 시험에서의 에센스예요. 이런 시험을 잘 볼 수 있는 능력은 각 지문을 읽고 그 말의 뜻이 뭔지 그 핵심을 얼른 얼른 파악이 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 훈련이 돼야지만 LEET 시험에서 이렇게 언어 이해나 추리 논증이나 똑같이 잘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여기서 답이 뭔가 한번 볼까요? 자, 보기 1. 역사상 모든 사회에서 범죄율이 15세에서 25세 사이의 남자라는 특정 집단에 압도적으로 높다는 조사 결과는 A를 약화한다. 이게 맞는 얘기일까? 자, 역사상 모든 사회에서 범죄율이 15세에서 25세 사이의 남자라는 특정 집단에 압도적으로 높다는 얘기는 생물학적으로 범죄를 저지르는 시기와 나이와 그리고 성별이 존재한다는 걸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 그 조사 결과는 A를 강화시키는 거지 약화시키는 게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이거는 적절하지 않은 평가죠. 그러면 니은을 보겠습니다. 모든 사회 구성원의 능력을 공평하게 발전시키려는 다양한 사회개혁이 실패했다는 조사 결과는 B를 강화하지 않는다. 자, B는 어떤 얘기예요? 모든 사람이 타고난 능력이라는 거, 그거는 유전적으로 다 비슷하다. 단지 어떤 환경에 처했느냐, 어떤 문화, 그리고 사회 환경에 처했느냐에 따라 다르다. 그러면 모든 사람을 다 성공적으로 할 수 있는 사회 환경을 제공했는데도 그게 실패했다는 거는 B를 약화시키는 거죠. 강화하지 않는 거예요. 그럼 니은은 맞는 얘기네요. 그러면 C는 영어 교육 프로그램을 개선한 결과 대다수 초등학생의 영어 시험 점수가 개선 이전보다 크게 향상되었다는 연구 결과는 A를 강화하고 B를 약화한다. 이렇게 얘기가 되었는데 교육 프로그램을 개선해서 학생들의 점수가 대다수 향상되었다는 것은 사람들이 타고난 능력은 비슷하나 어떤 문화적, 사회적 환경에 처하느냐에 따라서 그 능력이 달라질 수 있다라는 얘기잖아요. 그거는 B하고 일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B를 강화하는 게 되는 거고 A를 약화하는 게 되는 거죠. 그러니까 C는 틀린 거예요. 그럼 저기서 적절한 것은 니은밖에 없어요. 그래서 답은 2번이에요. 이렇게 그 각 보기뿐만이 아니고 지문의 뜻이 뭔지 하나하나 자기가 얼른 얼른 캐치를 할 수 있어야지 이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사연을 보내주신 분처럼 무조건 외우는 공부를 해갖고는 풀 수 있는 문제들이 아니에요. 그래서 그 뜻이 뭔지를 읽고 이거는 무슨 뜻인지를 끊임없이 생각하는 그 훈련을 하셔야지 법학 적성 시험도 보실 수 있고요. 영어 시험도 어떻게 준비를 하고 계신지는 모르겠는데 나한테 맞는 방법을 조금 찾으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이제 이분에 대해서는 제가 이렇게 해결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남들이 한 대로 공부하기보다는 스스로 생각해서 이렇게 몇 달만 하시다 보면요. 그 다음에는 어떤 문제가 나와도 그게 그 말뜻이 얼른 얼른 이해가 돼요. 끊임없이 그걸 하셔야 돼요. 내가 읽는 글씨 어떤 것 하나도 그 뜻이 뭔지 그냥 지나가시면 안 되는 거죠. 하다못해 신문 기사를 보거나 아니면 지나가면서 어디 글귀를 하나 보거나 책을 읽으실 때도 그 의미를 계속 계속 이게 무슨 뜻이지? 여기서 핵심이 뭐지? 그런 사고를 하시는 훈련을 스스로 해 나가셔야지 LEET 시험에서 성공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그래야지 또 로스쿨을 진학하셔도 거기서도 성공적으로 공부를 해나가실 수 있고 변호사 시험도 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무조건 외우는 공부만 하셔가지고는 본인이 원하는 그 멋진 나의 모습, 이분이 human ideal로서 사회적으로 정말 폼나고 멋지게 살고 싶은 그 욕망을 채우기가 쉽지 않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나하나 따지면서 생각하시는 그 공부를 해나가셔야 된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이 또 공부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됐는지 모르겠네요. 나도 좀 얘기를 듣고 싶다 그러신 분들은 고민 사연과 LSI 검사 결과, WPI 검사 결과를 함께 위즈덤센터 카톡 플러스 친구나 wisdomcenter@naver.com으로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제가 사연을 선정해서 월 1회 정도는 이렇게 유튜브 방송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나는 이렇게 내 사연이 공개되는 거는 원치 않아요 하시는 분들은 저한테 개인적으로 위즈덤센터를 통해서 상담을 신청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도 공부하느라고 애쓰는 많은 학생분들, 또 수험생분들, 그리고 또 그 뒤에서 지원하시는 부모님들, 그리고 또 그분들을 지도하시는 선생님들에게 끝없는 응원을 보내고 이렇게 저의 작은 방송이 또 조금이라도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